자, 저도 승부사의 기질이 나름 있어서 이번 영상은 이 보시는 분들에게는 어쨌든 기회가 되길 바라고, 안 보시는 분들은 안타깝고, 또 보셨는데 설마 하시는 분들과는 즐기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예측을 한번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 최소 이 구간까지 내릴 걸로 봅니다. 급속도로 내릴지, 급속도로 내리면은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48K 정도가 최저 받아낼 수 있는 자리고요. 그리고 또 운이 따라주지 않는다면 50.9K 이 정도를 제가 제시를 하겠습니다. 자, 넉넉 잡고 어림 잡아서 51K에서 48K 부근을 와줄 것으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시장 상황이 건강하게 조정이 끝난다고 보여지고요. 과거의 코로나 빔이나 이런 어떤 박상기의 난이나 이런 돌출적인 것보다는 지금 파워가 좀 약하다고 봐요. 그러나 또 묵직하긴 합니다. 약 한 플라이급 정도의 묵직한 파워는 된다고 봐요. 뭐 미들급이나 헤비급 정도의 체중은 아니고, 그래서 박상기의 난이나 코로나는 헤비급이나 미들급 정도로 본다면 이번엔 플라이급 정도? 네, 그래서 한 48K까지 오면은 와줄만한 펀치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 이유는 이 61선이 보라색인데 61선을 지지선이었다가 저항선으로 바뀌었어요. 자, 그런데 4일 동안에는 고점을 높여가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보자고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추세가 이렇게 꺾이고 있는 겁니다. 넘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사실 고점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지만 단기적으로는 15일째, 오늘 15일째, 16일째는 사실 보름 동안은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점이 낮아지고 있죠. 확장형으로 지금 하방 패턴입니다. 그래서 17일 동안 확장형 하락 패턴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네, 요런 유형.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제가 크리스마스 이브까지 기다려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여유 있게 둬라, 시간을. 네, 그 정도면 뭐. 그 다음에 여기서 바운드가 간다고 해도 확 올라가겠습니까? 이렇게 저점이 오면요, 이제 누그러들어서 매수 심리도 없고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이런 거, 이런 거. 네? 이런 거. 그러니까 이때까지 가면 언제요? 올해 말까지는 이런 정도에서 비벼댄다. 네. 쭉 보고 있으면 돼요. 여기 왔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 없습니다. 네. 어쨌든 요 구간으로 어느 정도 저를 추종하시는 분들은 한번 기다려 보시죠. 예. 그리고 그거를 조금 큰 그림으로 보면, 네, 주봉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이런 위치에 오는 겁니다. 네. 우상향 자체가 큰 문제는 아니에요. 주봉으로는. 네, 이 정도 오면은 이제 연준을 그 등에 업고 로비스트들이 굉장한 활동을 하고 있을 거예요. 연준을 이용하기도 하고요, 압박하기도 하고, 비트코인 시장이든 주식시장이든 커플링으로 그것이 이제 반응을 할 겁니다. 로비스트들의 목적은 저마다 다르겠죠. 우리가 알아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존재한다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왜 어떤 이유로 이런 로비스트들이 존재해서 이 시장을 연준을 흔들고 연준이 어떤 입장으로 선회하고 그래서 실행할 수 있는지를 거대한 뒷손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그런 사실만큼은 우리가 기반하에 지금은 대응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눈여겨보시죠. 네, 주봉상 이번 주가 양봉 마감이 되지 않고 음봉이 되면 음봉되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가는 겁니다. 현재는 음봉이 아니고 도지 상태이지만 남은 3, 4일 정도 주목해서 보셔야 되니까 매수 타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됩니다.